하나님 말씀 시편 사십일 편 말씀을 받도록 하겠습니다. 시편 사십일 편. 가난한 자를 보살피는 자에게 복이 있으며 재앙의 날에 여호와께서 그를 건지시리로다.
여호와께서 그를 지키사 존귀하시니 그가 이 세상에서 복을 받을 것이라. 주여 그를 그 원수들의 손에 맡기지 마소서.
여호와께서 그를 병상에서 붙드시고 그가 누워 있을 때마다 그의 병을 고쳐 주시나이다.
내가 말하기를 여호와여 내게 은혜를 베푸소서. 내가 주께 범죄하였사오니 나를 고치소서 하였나이다.
나의 원수가 내게 대하여 악담하기를 그가 어느 때에나 죽고 그의 이름이 언제나 없어질까 하며
나를 보러 와서는 거짓말을 말하고 그의 중심에 악을 쌓았다가 나가 살기를
나를 미워하는 자가 다 하나같이 내게 대하여 수군거리고 나를 해하려고 꾀하며
이르기를 악한 영이 그에게 들었으니 이제 그가 눕고 다시 일어나지 못하리라 하오며
내가 신뢰하여 내 떡을 나눠 먹던 나의 가까운 친구도 나를 대적하여 그의 발꿈치를 들었나이다.
그러하오나 주 여호와여 내게 은혜를 베푸시고 나를 돌이키사 내가 그들에게 복을 하게 하소서.
내 원수가 나를 이기지 못하오니 주께서 나를 기뻐하시는 줄을 내가 알았나이다.
주께서 나를 온전한 중에 붙드시고 영원히 주 앞에 세우시나이다.
같이 읽습니다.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를 영원부터 영원까지 송축할지로다. 아멘, 아멘. 예, 오늘 말씀은 시편 백오십 편 가운데 제일 권의 마지막 시편입니다. 오늘 말씀 뒤에 보면 시편 사십이 편이 제이 권 이렇게 시작을 하죠. 시편 백오십 편은 전체 오 권으로 구성이 되어 있는데 오늘 본문이 일 권의 마지막입니다. 일 권은 그래서 일 편부터 사십일 편까지 말씀을 일 권으로 그렇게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자, 일 권의 마지막인데 오늘 본문의 내용도 이제 어제 말씀과 비슷하게 어려움을 당할 때 하나님 앞에 도움을 요청하는 그러한 기도를 드리는 개인 탄식시다, 이렇게 할 수가 있습니다.
자, 먼저 오늘 말씀은 가난한 자를 보살피는 자의 복에 대해서 어, 말씀하고 있는 걸 보게 됩니다. 자, 일 절, 이 절 한번 같이 보겠습니다. 시작. 가난한 자를 보살피는 자에게 복이 있으며 재앙의 날에 여호와께서 그를 건지시리로다. 여호와께서 그를 지키사 살게 하시리니 그가 이 세상에서 복을 받을 것이라. 주여 그를 그 원수들의 뜻에 맡기지 마소서. 자, 시편 일 편에서 시작을 어떻게 했죠? 복 있는 사람은 그렇게 시작했죠. 그래서 복 있는 사람이 어떤 사람이 복 있는 사람이냐, 이렇게 시작한 시편 일 편의 일 권이 복 있는 사람의 얘기로 끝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시편 일 편은 복 있는 사람이 어떤 사람이에요? 어, 악인의 꾀를 따라가지 않고, 그죠? 예, 죄인의 길에 서지 않고 오만한 자의 자리에 앉아 오직 여호와 율법을 즐거워하여 그 율법을 주야로 묵상하는 자가 복 있는 사람이라고 말씀했습니다. 자, 그리고 일 권의 마지막 오늘 본문에서 복이 있는 사람이 어떤 사람이냐? 가난한 자를 보살피는 사람이 복이 있는 사람이다. 이렇게 말씀합니다. 왜 가난한 사람을 보살피는 사람이 복이 있습니까? 아, 왜냐하면 아, 재앙의 날에 하나님께서 그를 건져주실 것이기 때문에. 할렐루야. 에, 어려움을 당할 때 하나님이 그런 사람을 건져주신다는 거예요. 이 절에, 이 절에도 보니까 뭐라 그래요? 여호와께서 그를 지키사 살게 하시고 또 이 세상에서 복을 받게 하신다. 얼마나 다 좋은 말씀이에요. 삼 절에도 보니까 그랬어요. 여호와께서 그를 병상에서 붙드시고 그가 누워있을 때마다 그의 병을 고쳐주시나이다. 그러니까 가난한 자를 보살피는 것은 하나님께로부터 이런 은혜와 복을 받게 된다. 어, 모든 사람들이 다 받고 싶어하는 복이 아니겠어요? 재앙의 날에 하나님이 건져주시고 그를 지키사 살게 하시고 이 세상에 사는 동안 복을 주실 거고 병상에서 붙드시고 병을 고쳐주신다. 그러므로 우리가 가난한 사람들을 보살피고 가난한 사람들에게 나누어주고 도와주는 거, 이것이 하나도 헛되지 않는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다 보고 기억하고 계시고 하나님 갚아주신다는 거예요. 자, 그렇게 봤을 때 우리가 가난한 사람들에게 뭔가를 도와주고 나눠주는 거는 사실은 미래의 나를 위해서 씨를 뿌리는 거와 똑같다. 어, 그러니까 미래의 나, 나를 위해서 씨를 뿌리고 그것이 열매를 거두게 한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도와준 사람에게서 받지 않는다 할지라도 예, 누가 우리에게 갚아주신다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갚아주신다. 그러니까 오히려 도와준 사람에게 받지 않아야 예, 도와준 사람에게 착한 일 한 것을 그대로 받으면 이미 보상을 받은 거죠. 근데 그렇지 않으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갚아주신다. 예, 그런 것이죠. 자, 예, 시인이 예, 하나님께서 이렇게 가난한 자를 보살피는 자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복을 주신다는 사실을 알고는 하나님 앞에 자신이 어려움을 당했을 때 은혜 베풀어 달라고 기도하는 걸 보게 됩니다. 자, 사 절 말씀 시작. 내가 말하기를 여호와여 내게 은혜를 베푸소서, 내가 주께 범죄하였사오니 나를 고치소서 하였나이다. 여호와여 내게 은혜를 베푸소서, 내가 주께 범죄하였사오니 나를 고치소서 하였나이다. 자, 오늘 본문의 시인의 어려움은 일단은 자신의 범죄로 말미암은 것으로 그렇게 보입니다. 내가 주께 범죄하였사오니 나를 고치소서. 그래서 자신의 범죄로 말미암아 첫 번째 어떤 어려움을 당했냐 하면 병에 걸렸던 것으로 보입니다. 나를 고치소서. 자, 그런데 오늘 말씀에 보니까 이 자신이 당한 어려움이 병에 걸린 것만이 아니고요. 어, 자기를 미워하는 사람들이 아주 악담을 하고 다니는 이런 모습도 보게 되죠. 오 절 말씀, 나의 원수가 내게 대하여 악담하기를 그가 어느 때에나 죽고 그의 이름이 언제나 없어질까 하며. 예. 어, 자기를 미워하는 사람이 자기가 병든 것을 보고는 아이고 저거 언제 죽나 이렇게 얘기하고 다닌다는 거죠. 자, 육 절에 보니까 나를 보러 와서는 거짓을 말하고 그의 중심에 악을 쌓았다가 나가서는 이를 널리 선포하오며. 그래도 병문안 왔다는 거예요. 병문안 와가지고 뭐라 그래요? 거짓을 말한다. 속에 없는 말 하는 거예요. 아유 얼마나 아프냐, 빨리 낫기를 바란다. 거짓을 말하는 거죠. 자, 그랬다가 나가서 어떻게 해요? 예, 아이고 내가 가서 보니까 에? 예, 아주 그냥 다 죽을 사람이 됐다고, 곧 죽겠다고 말이지. 막 이렇게 막 이 막말을 하고 다니는 거죠. 자, 그런데 그것보다 더 마음이 아픈 건 뭐냐면 믿었던 친구도 배신을 하는 이런 일들이 벌어졌다는 거예요. 구 절 같이 읽습니다. 시작. 내가 신뢰하여 내 떡을 나눠 먹던 나의 가까운 친구도 나를 대적하여 그의 발꿈치를 들었나이다. 그러니까 지금 시인이 당하고 있는 이 어려움은 이중 삼중인 것입니다. 자기가 병 걸려서 아픈 것도 있고, 두 번째는 뭐예요? 그거 보고 평소에 나를 미워하던 사람들이 악담을 하고 다니는, 언제 죽나 이런, 이런 얘기하고 다니는. 자, 그것만 해도 마음이 아픈데 더 참으로 마음이 아픈 것은 믿었던 친구조차도 배반을 했다. 그러니까 그의 발꿈치를 들었다. 이건 이제 배반했다라는 표현이거든요. 이건 이제 어떤 의미로 쓰여진 거냐 하면, 그 짐승들이 그 뒤에 있는 사람을 찰 때 어떻게 해요? 발꿈치를 들어서 차잖아요. 뒷발을 들어서 차잖아요. 그러니까 그 표현인 거예요. 어, 주인을 차면 안 되죠. 근데 이 짐승이 뒤에 있는 주인을 차려고 발꿈치를 드는 거, 이거는 배신하는 거거든요. 그 표현을 얘기하는 것입니다. 발꿈치를 들었다라고 하는 것은. 자, 이렇게 너무너무나 힘든 상황이 있어요. 믿었던 친구까지도 그렇게 하니까 믿을 사람이 없어요. 그래서 시인이 오직 바라보고 도움을 요청하는 분은 누구냐? 하나님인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 앞에 기도합니다. 십 절에 시작. 그러하오나 주 여호와여 내게 은혜를 베푸시고 나를 일으키사 내가 그들에게 보응하게 하소서. 이로써 어, 하나님 앞에 은혜 베풀어 달라고 에, 기도하고 있는 것입니다. 오직 하나님 밖에는 에, 바라볼 자가 없는 것이죠. 자, 그래서 하나님 앞에 그렇게 에, 자신의 죄, 자기가 죄를 지었다고 이렇게 회개하면서 하나님 앞에 은혜 베풀어 달라고 기도했더니 하나님께서 어떻게 하셨느냐? 은혜를 베풀어 주셨습니다. 할렐루야. 하나님께서 은혜 베풀어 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기도할 때 은혜 베풀어 주십니다. 어떤 은혜를 베풀어 주셨느냐? 자, 십일 절 시작. 내 원수가 나를 이기지 못하오니 주께서 나를 기뻐하시는 줄을 내가 알았나이다. 자, 첫 번째 하나님께로부터 받은 은혜는 뭐냐 하면 주께서 나를 기뻐하시는 줄을 내가 알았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 지금 기도할 땐 하나님 은혜 베풀어 달라고, 나를 일으키사, 이거 나 고쳐달라는 거죠. 그 다음에 내가 그들에게 보응하게 하소서. 그래서 내가 다 나아가지고 가서 보응하게 해달라고 기도했어요. 근데 그 기도한 대로는 안 됐습니다. 그래서 내 병이 당장 나은 것도 아니고, 그 다음에 내가 가서 보응할 수 있도록 그렇게 된 것도 아니고, 하여튼 믿었던 친구가 뭐 배반했던 친구가 이렇게 돌아오는 것도 아니고, 그러니까 원수들이 변하지도 않고 믿었던 친구가 다시 돌아오지도 않고 뭐 이렇게는 안 됐지만은, 기도하다 받은 은혜는 뭐냐? 예, 주께서 나를 기뻐하시는 줄을 깨달았다는 거예요. 할렐루야. 여러분, 오늘 이 아침에 기도하다가 정말로 하나님께서 나를 기뻐하시는구나, 이거 깨달아 아는 아침 될 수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예, 하나님이 나를 그렇게 사랑하시는구나. 두 번째, 뭘 깨달았어요? 십이 절 시작. 주께서 나를 온전한 중에 붙드시고 영원히 주 앞에 세우시나이다. 아멘. 하나님이 나를 온전한 중에, 그러니까 온전하게 붙드신다라는 걸 깨달은 거예요. 하나님이 나를 붙들어 주신다. 그리고 영원히 주님 앞에 나를 세우신다라는 사실을 깨달았어요. 그러니까 기도한 대로는 안 됐지만, 여러분 기도하는 중에 이런 걸 깨달아 알면 어떻게 해요? 이게 얼마나 큰 힘이 되느냐 말이에요. 하나님이 나를 기뻐하시고 나를 온전히 붙드시고 영원히 주님 앞에 나를 세우실 것이라고 하는 이런 깨달음과 믿음과 확신을 가질 때 우리는 큰 위로를 받을 수 있고 새 힘을 얻을 수가 있는 것이죠. 어, 그래서 십삼 절에 어떻게 해요? 시작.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를 영원부터 영원까지 송축할지로다. 아멘, 아멘. 하나님 앞에 아주 그 큰 기쁨의 찬양을 올려드리고 싶은 마음이 그냥 막 충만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아멘, 아멘 하고 기도를 끝내는 걸 보게 되는데, 여러분 그렇습니다. 오늘 주시는 말씀을 우리가 나에게 주시는 말씀으로 받고, 가난한 자를 보살피는 것이 얼마나 큰 복인가, 이것이 하나님 앞에 기억되고 나중에 하나님께서 이, 이걸 통해서 얼마나 은혜 베푸시는가, 축복하시는가를 생각하고 우리가 그런 삶을 살게 되기를 바라고, 특별히 오늘 아침 기도하는 중에 내가 기도한 대로는 당장 안 이루어질다 할지라도 기도하는 중에 나를 기뻐하시는 줄 깨닫고 하나님이 나를 온전히 붙드시고 또 나를 영원히 주님 앞에 세운다는 이 놀라운 사실을 깨달아 알고 큰 은혜와 복을 받고 힘을 얻는 복된 아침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은혜로우신 주님 감사합니다. 이 아침에도 우리에게 생명의 말씀을 주시고 참으로 가난한 자를 보살피고 도와주는 것이 얼마나 복된 일인가를 다시 한번 깊이 깨달아 알고, 그리고 아버지 우리가 그런 사랑을 실천하는 삶을 살게 도와 주시옵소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반드시 은혜 베풀어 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오늘 이 아침에도 하나님이 우리를 얼마나 기뻐하시는지, 하나님께서 우리를 온전히 붙드시고 참으로 주님 앞에 세우신다라는 사실을 기억하게 하시고 큰 힘과 위로를 얻으며 하나님 앞에 복을 받는 이 아침 복된 아침 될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감사를 드리옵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